매주 들어가서 확인하는 것도 일이세요. 먼저 확인할 건 블링. 이런 큰 규모의 블링 특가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직전에 나왔던 6,000원 11,500개의 200포인트를 고려한다면 저번 거 두 개 사는 느낌인데 요즘 스킨 내는 기세 보면 이것도 금방 쓰게 생겼어요. 다음은 파워다운 100. 내 지갑 파워다운 시키기 딱 좋다고 보면 된다. 그리고 계속 내주는 듯한 핫차지의 경우 나는 브롤패스 다음 가는 최고의 특가라고 평가하기에 요즘 탕후루도 니김이 4,000원 한다더만 어차피 살 거면 아깝게 코인 꼬라박지 마시고 일주일 한 번 탕후루 꼭 참으십시다.